얼굴 테크니컬 파울.
Cheer up 하시죠. 그래서 마치 엔진차를 타듯이 기계적인 느낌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아, 또 저만 혼자 남았네요. 김대희님도 가시고. 근데 오늘 왜 저를 잠실 전시장으로 이렇게 초대한 거죠?
오늘 제임스 홍이 카 선생님을 잠실로 초대하셨어요.
아, 오늘 외국분을 만나는 건가요?
일단 들어가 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얼굴 테크니컬 파울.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얼굴 테크니컬 파울.
<laughs> 아, 왜 두 번이나 파울을 주시는 거지?
<laughs> 자꾸 주고 싶네요. <laughs> 저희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빼앗은 제가 티파울을 드렸습니다.
그런 파울이라면 얼마든지 영광이죠.
네.
혹시 그 잠실지점의 르브론 제임스, 제임스 홍 과장님 맞으시죠?
네. 소문이 거기까지 갔나요?
네, 소문 듣고 여기까지 한숨에 달려왔어요. <laughs>
저는 그 잠실에 근무하는 홍선종 과장이라고 합니다. 첫 직장이 도이치 모터스이긴 하지만 대학교 다니면서 제 원래 꿈이 농구 심판이었거든요.
그래서 선수 이름으로까지 영어 이름을 갖고 계실 정도군요. 네. 오시면 꼭 통과하셔야 되는 관문이 하나 있습니다. 삼행시인데요.
아, 삼행시.
제가 좀 갑작스럽긴 하지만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도,
도이치모터스 잠실 전시장의 홍선종 과장입니다.
괜찮네요. 이,
네, 이제부터 더클립스와 함께하게 됐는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치,
아, 치가 있었구나.
네.
철업 베이비 철업. <laughs>
파울. <laughs> 오늘 그러면 이렇게 더클립스에 함께 하시게 된 것을 환영드리고 한번 좀 잘 해보시죠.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좀 저희가 특별한 3 시리즈 모델을 준비를 했죠.
예, 바로 이 330e 모델입니다.
전체 3 시리즈 라인업 중에서 유일하게 최근의 트렌드인 전동화 기술이 접목된 그런 모델입니다. 요 330e의 이모저모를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이쯤에서 구호 한번 갈까요? 카 선생님과
제임스 홍이 함께하는 더클립스 빵빵!
더클립 빵빵. 과장님, 이 330e는 다른 3 시리즈에는 없는 외관상의 특징이 있다면서요?
네, 운전석 옆에 보면 전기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보통의 BMW들은 주유구가 조수석의 뒤편에 있었잖아요. 그거는 그거대로 있고, 얘는 추가적으로 전기 충전을 할 수 있는 충전구가 운전석의 앞쪽에 이렇게 마련이 돼 있죠.
네, 맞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이 차 전기차인가요? 전기차처럼 충전할 수 있는 건가요? 라고 열이면 10분이 다들 물어보세요.
사실은 이 차는 단거리에 대해서는 전기차처럼 운행도 가능한 그런 자동차입니다. 뒷좌석 공간에 12kWh의 배터리가 탑재가 돼 있어서 국내 인증 기준으로 40km까지의 거리는 순수 전기로만 주행도 가능합니다.
전기 충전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좋은 질문 해주셨는데요. 칭찬 1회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순수 전기차와는 다르게 완속 충전만을 제공을 해요. 시중에 있는 전기차용 완속 충전기 기준으로는 약 3시간에서 4시간, 개인 과금형 220V 휴대용 충전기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약 6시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네. 예.
이 차에는 엔진과 전기 모터가 모두 들어있는 복합적인 자동차예요.
네.
184마력을 내는 2.0 터보 엔진과 113마력과 27kg의 최대 토크를 내는 전기 모터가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둘을 합해 가지고 시스템의 출력은 292마력과 43kg의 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완전 좋은 시스템을 장점만 이제 쓰고 있는데요. 330e에 다양한 주행 모드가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네, 다른 3 시리즈에는 없는 여러 가지 주행 모드를 저희가 좀 설명을 드리죠. 제일 먼저 하이브리드는 좀 어떤 주행 모드인가요?
맨 처음 330e의 시동을 켜면 시작되는 모드입니다. 운전자는 전혀 신경 쓸 게 없고 차가 알아서 최적의 조건에 맞게 엔진으로 갔다 전기 모드로 갔다 하시는 모드라서 운전자는 그냥 운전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네,
하이브리드 버튼을 누르면 에코 프로 항목이 뜨는데요. 이거 뭔지 아세요?
알고 있습니다. 네. 에코프로는 뭐냐면요, 조금 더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주행 모드예요. 뭐 에어컨이라든지 히터라든지 이런 전기 소모를 줄이고 주행할 때의 엔진의 출력이나 모터의 출력을 제어를 해가지고 최대한 더 먼 거리를 갈 수 있게 말 그대로 경제성에 초점을 둔 모드가 에코프로 모드입니다.
대단하신데.
저는 김프로입니다. 일렉트릭 모드는 말 그대로 330e를 전기차로 만들어주는 그런 모드가 되겠습니다. 이거를 누르시면 엔진은 켜지 않고 이 배터리가 남아있는 한 최대한 전기 주행이 가능합니다. 일렉트릭 모드로 주행을 할 때에는 전기로만 높일 수 있는 최고 속도는 무려 140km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예, 140km. 예.
네. 또 일반적으로 타 오시는 전기차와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보통 전기차들은 주행할 때 변속의 느낌이 전혀 없는데요. 이 차는 여전히 8단 자동 변속기를 쓰고 있기 때문에 마치 엔진차를 타듯이 기계적인 느낌을 조금 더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과장님, 이 330e 모델에서 현재 남은 배터리 양으로 주행 가능한 전기 주행 가능 거리를 알 수 있다면서요?
계기판 오른쪽 하단부에 보시면 현재 배터리로 갈 수 있는 주행 거리를 표시하고 있거든요. 일렉트릭 모드 버튼을 한번 누르면 Electric Individual이라는 모드가 있는데 이것도 혹시 뭔지 아실까요?
Electric Individual은요, 아까 하이브리드의 에코프로가 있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일렉트릭의 에코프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전기로 주행을 할 때에는 에너지 효율에 집중하기 위해서 역시 냉난방 장치나 그 모터의 출력이나 이런 것들을 그 효율 위주로 바꿔주는 모드가 Individual에 있는 에코프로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또 하나 그림이 있죠. 요 배터리 모양 그림.
배터리 컨트롤 모드라고 하는데요. 막히는 구간에서는 전기로 가는 게 제일 유리하겠죠. 운전자가 배터리 컨트롤 모드를 이용해서 배터리 충전량을 미리 확보를 해 놓는 겁니다. 충전량을 최소 30%에서 최대 100%까지 10% 단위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최대한 적립을 해두었다가 막히는 구간이 나오면 배터리로 주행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고속도로나 고속화도로에서는 배터리 컨트롤 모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네. 네. 여기 이제 스포츠 버튼을 누르면 엑스트라 부스트라는 게 뜨잖아요. 말 그대로 일순간에 최대 41마력의 출력을 전기 모터가 바로 더해주는 그런 모드입니다. 10초 동안 최대 가속력을 뽑을 수 있는 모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과장님, 뭔가 빨리 주행할 때 가속 페달을 어떻게 밟으시나요?
가속 페달을 꾹 밟죠.
그렇죠.
네.
이 차에서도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으시면 자동적으로 엑스트라 부스트 모드로 들어갑니다.
아, 훨씬 편리하네요.
네, 스포츠 버튼을 두 번 연속해서 누르시든가 가속 페달을 바닥이 뚫어져라 밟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뚫어지면 책임지실 건가요?
다시 기워야겠죠? <laughs> 네.
<laughs> 디파울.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첫 녹화를 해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아, 역시 쉽지 않네요.
Cheer up 하시죠? <laughs> 이 차에 대해서 좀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제일 이 차의 매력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시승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계신 곳에 가장 가까운 도이치모터스 BMW 전시장을 방문해 주시면 과장님 같이 반듯한 그런 세일즈 컨설턴트님들이 여러분께 필요한 도움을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네. 참고로 저는 방이동에 있는 잠실 전시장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녹화를 마무리하면서 구호 한번 또 가시죠.
아, 또 구호.
네, 카 선생님과
네. 제임스 홍이 함께하는 더 클립스 빵빵!
더 클립스.